오늘은 현대모비스에 대해 파헤쳐 볼 거예요. 현대모비스는 자동차 모듈 및 부품 제조와 AS용 부품 사업을 하고 있어요. 2023년 매출액 현황이에요. 모듈 및 부품 제조 부문에서 약 48조 3,700억 원 이상의 매출을 나타내며 총 매출에서 81.6%의 비율을 차지하고 있어요. 최근 3년간 매출액, 영업이익, 당기순이익이에요. 2023년에는 매출액 약 59조 2,500억 원 이상, 영업이익 약 2조 2,900억 원 이상, 당기순이익 약 3조 4,200억 원 이상의 성과를 냈죠. 자산, 부채, 자본 총계에 대해 알아볼까요? 2023년 기준 자산은 약 58조 5,800억 원 이상, 부채는 약 17조 9,300억 원 이상, 자본 총계는 약 40조 6,500억 원 이상이에요. 더 자세한 투자 전략과 연금저축, IRP에 대한 내용은 프로필의 링크를 참고하세요.